햇빛이 쨍쨍 쬐는데 그때부터 물을 한 모금도 안 먹어. 그냥 한 모금도 안 먹고 그냥 쨍 쪄 오는 거야.
그럼.
초밥집에 바로 들려서 흰살 생선 초밥만 싹 사가지고 그거를 사고 맥주랑 맥캔 사가지고 오자마자 냉장고에다 초밥 넣고 냉동실에다 맥주 넣어놓고 그리고 샤워도 찬물로 확 하고 싶은데 아니, 약간 미지근한 물로. 아니 나 그냥 고통스러워 죽겠어. 근데 약간 그 한여름에 이렇게 땀이 많은데 그리고 탁 해가지고 에어컨을 켜지 않고 선풍기만 달달달달달 틀어놓고 타짜니 공공의 적 이거 수십 번 봤던 영화를 일단 틀어.
형 대단하다 진짜.
그리고 그거를 갖고 가서 쫙 해가지고 탁 들지. 간장 살짝 찍어서 이 세팅 된 대로 착 해가지고 쭉 때려. 아, 죽겠는데 계속 넣어. 쫙 넣어. 막 미치게 넣어. 쭉쭉 넣고 아, 탁 먹으면 아, 이게 <laughs> 죽는 거야.